자, 레드 코너의 김산, 그리고 블루 코너의 신동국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신동국 선수가 초반부터 좀 화끈하게 들어갈지도 궁금한데요. 오른손 연타 두 대 들어갔습니다. 프론트 킥. 자, 바로 맞붙었습니다. 화끈한 타격을 즐기고 있습니다. 넘어뜨립니다.
자, 일단 신동국 선수가 강하게 압박을 펀치로 거니까 김산 선수가 허리를 끌어안고 그라운드로 끌고 내려갔어요.
네.
그러나 이제 자세 자체가 완벽하게 제압이 되어 있지 않고 애매하다 보니까요.
야, pounding.
어!
오, 계속 pounding이에요. 시작한 지 삼십 초 흘렀습니다.
자, 김산 선수를 완전 뒤로 넘어가던가 해야 되는데 백 포지션도 못 올라가는 상황에서 지금 pounding을 계속 허용하고 있습니다.
네. 야, 대선배로 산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우, 강력한데요.
어, 안면에 계속 들어갑니다. 신동국.
어, 자, 뒤로 돌아왔어요.
자, 이제 뒤로 돌았어요.
자, 이 포지션을 원했던 거거든요, 김산은.
그렇죠. 자, 안면을 아,
그러면서 계속 맞으면서도 저 포지션을 원했던 건데, 아, 다시. 자, 조금씩 자세를 잡아나가고 있는 김산.
올라탔죠?
자, rear naked choke 노리고 있고요.
네. 김산의 왼팔이 들어가면서 조르기 시도!
자, 아직까지는 턱 위인데요.
네. 아, 우선 첫 번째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일 라운드 오 분 만에 양 선수 모두 지쳤습니다. 이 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신동국 선수는 틈을 노립니다. 왼손 잽, 바디 쪽으로 펀치 연타. 훅은 피해냈던 김산. 어, 오른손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신동국.
자, 그냥 워낙 길다 보니까
오, 카운터 하나 들어갔습니다. 신동국의 카운터. 오, 오른손 강하게 펀치 연타 신동국. 자, 김산도 하나 들어갔습니다.
어, 지금 오른손을 돌리면서
오, 왼손 킥에.
싸우자는 거죠, 이제.
네, 들어갑니다. 바디킥 한 차례.
좀 낮았어요.
네, 시간 얼마 없습니다. 펀치 연타, 어퍼컷 하나 들어갑니다.
어, 이번 거 좋았어요.
킥 공격 빨라지고 있습니다. 자, 김산 선수는 지금 왼쪽 귓볼 쪽에 출혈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라운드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 라운드의 모든 게 결정됩니다. 아, 뜨거운 포옹으로 마지막 라운드를 준비합니다.
네, 그걸 이제 감각을 통해서, 실전을 통해서 그걸 쌓아나가고 있는 거예요, 김산은.
오른손 강하게 한 차례 펀치 연타 붙었습니다.
오!
난타전. 오른손 다운.
오!
김산의 펀치가 통했습니다. 자, 업킥 방어하기 위해 내려갑니다.
자, 이 라운드 막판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른손 펀치가 살아나고 있었거든요, 김산.
네.
왼손 잽 주면서 오른손으로 연결되는 스트레이트와 훅 두 방이 들어갔습니다.
아, 신동국을 상대로 펀치로 한 차례 다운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grappling으로 이제 등 뒤로 가죠. 등 뒤로 가죠.
자, 다시 뒤를 타려는 김산.
네. 신동국 선수도 분명히 데미지가 있습니다. 일어섰습니다.
그게 정확히 삼 라운드에 먹히고 있습니다.
자, 펀치에 자신감이 생겼어요.
오! 자, 이번에도 오른손이었어요.
네. 내려갑니다. 철장 쪽으로. 자, 목을 감싸러 들어갑니다. 데미지가 있는 신동국 선수가 방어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자, 김산은 훅까지 걸고 안전한 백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고요.
Rear naked choke 시도.
자, 목을 일단 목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훅으로 잠그려는 김산이에요. 자, 신동국 선수가 털고 일어날 수 있어요.
자, 우선 빠져나왔고 다시 땅으로.
자, guillotine을 걸고 있는데요.
자, 오히려 신동국 선수가 지금 잡았습니다. 시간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라운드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레드코너 최정규 MMA 김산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심판 전원 만장일치, 김산 선수가 베테랑 신동국 선수를 무너뜨렸습니다.